자, 그러면 심판대 앞에 섰을 때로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평가를 받게 될까요? 다섯 가지 부분에서 평가를 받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행동입니다. 우리 몸으로 행한 것. 고린도서 오 장 십 절에 이는 우리가 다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 함이라. 몸으로 행한 것. 성도를 섬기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여러 가지 영역에서 봉사하는 부분에서 머릿속에만 머물고 있지 실제로 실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상급으로 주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우리의 이 말을 통해서 다른 성도들을 격려하고 세우고, 그죠? 힘을 주고 이런, 이런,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의 상처를 주고 실족하게 하고 어려움을 끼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봉사입니다. 예, 봉사. 고린도서 삼 장 십사, 십오 절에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행했던 모든 일들을 공적으로 표현하는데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불로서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불로 시험했을 때 남은 것은 상을 받고 다 없어지는 것은 상을 받지 못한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상을 얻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죠? 법대로 한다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의 원리에 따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약간 비껴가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엄청난 일을, 또 엄청난 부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뭔 일을 큰 것을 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상은 없다는 거예요. 왜? 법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이런 부분을 생각할 수 있고, 세 번째로 생각과 동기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불순한 생각과 동기들, 우리가 성도들에서 교회들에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이런 마음을 품고 있었다면 그런 부분에서도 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에는 이제 양심에 관한 문제입니다. 성경에 명백하게 우리, 어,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 양심에 맡겨놓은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죠? 음, 거기에 대해서 우리 또 평가를 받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에 보면은 자기가 견해를 달리하고 있는 성도들을 비판하고 판단할 수, 판단하고 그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양심에 맡겨진 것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